머리 잘랐어요.
역사상 백삼십 년 만에 가장 추운 시월 십일?
음.
오늘 시월 십일 맞지? 시월 십일이래.
오늘은 시월 십일. 텐텐.
뭐 먹을 건데?
음.
판타스틱 롤. 연어가 엄청 통통해. 음. 여기는 이번 주 토요일날? 토요일이야, 일요일이야?
토요일.
토요일날 오빠가 결혼식을 촬영할 곳인데 미리 사전 탐방을 하러 왔습니다.
아니, 앞에 가서 봐야 돼.
아.
사람이 이렇게 없으면 뭔가 artistic하게 나올 수 있는데.
응. 이거 지금 무지개인 거야?
어.
우와. 저쪽 보이는데 바다 반대편이 다운타운 밴쿠버예요.
어, 웃기게 나오잖아. <laughs> 여기.
지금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.
갑자기 조용히 얘기해.
내가 조용히 얘기했어?
어. <laughs> 지금 제가 조용히 이렇게 해가지고.
내가 언제 그랬어? 지금 마운트 플레전트 쪽에 놀러 가기로 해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빠가 집에 가재요.
무슨 소리야 가고 있는데?
집에 가서 쉴래?
어.
아, 뭐야.
쉬고 밥 먹자.
밥을 또 먹어?
어, 저녁 먹어야지.
배 안, 배 안 불러?
콧물 나올 뻔했지.
집에 와가지고 오빠가 잠깐 잔다고 그랬는데 지금 한 시간 반을 주무시고 전 옆에서 드라마를 보다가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오트 밀크예요. 이건 chia seed. 저녁으로. 오빠 거, 내 거.
응. 니 건 좀 모자르다.
괜찮아.
갑자기 쇼핑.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신가요?
없어요.
그 밑에 거 있잖아.
어.
오빠 주황 색깔 있는 거. 뭔가 악어 같아.
우리는 구 랍슨을 갑니다.
배 안 고프다고 스무디 건강하게 먹어놓고
그러니까
또 맥주를 한잔하고 가네?
그런 거지.
그런 거지. 지금 올려던 후에 왔는데 웨이팅이 삼십 분이나 있대.
어떡하냐.
또 귀여운 척하는 거야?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너무 밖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.
여기 가는 겁니까? 별로 안 바쁘, 안 바쁘는 것 같아요.
가봅시다.
와인 먹을래?
그래 되고. 이게 내 거 크리스마스 맛나.
내 건 되게 멕시코 맛 나는데 물이 되게 많아.
Good morning. 저희는 지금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. 우리가 어디 가는 건 아니고 삼 주 전에 저, 제 막내 동생이 들어와 있었는데 오늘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입니다. 그리고 엄마도 잠시 한국에 방문을 하게 되어서 잘 갔다 오라고 인사하러 가는 중입니다. 비가 많이 와요, 오늘은. 지금 아침 여덟 시가 되게 오 분 전인데 이 시간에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오빠는?
일상이지.
뻥치지 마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는 게 진짜 힘들긴 했는데 일어나니까 또 좋네요. 이런 거 찍으면 내가 어디 가는 거 같지? 갈수록 초췌해지네. 엄마랑 동생을 잘 보내고 아빠랑 공항에서 아침을 먹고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좀 먼 길을 갑니다. Thank you. Hello. 좋지. 가자.
You asked for hot sauce?
야, 얘 너무 예쁘게 생긴 거 아니야?
시안아, 얘 너무 귀여워.
당나귀.
너 안 무서운데 왜 눈 가리고 있어? 안 무섭다며 왜 눈 가려? 시안아 무서워? 은매 무서워? 말도 무서워? 어.
우와, 호박.
어디가? Oh my God. 신데렐라 pumpkin이래.
안녕했어.
너넨 piglet이구나. 안녕. 안녕. 얘 얼굴 내밀었어. 음.
안녕. 만지지 마. 얘는 지지야.
여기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고모 뽀뽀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